우리 이제 저녁 먹으러 가는 거야. 저녁.
야, 얘들아, 우리 지금 뭐 먹으러 간지 알고 있지?
아,
홍콩에서 가장 유명한 메뉴가 뭔지 알아?
딤섬, 딤섬.
딤섬, 그렇지. 먹어야지.
홍콩 가면 먹어줘야죠, 딤섬. 아, 진짜 유명한 집이야?
우와, 엄청난 데구나.
웨이팅이 저렇게 길다고?
저로 가자.
어휴, 어, 외국인, 요 앞에 외국인도 많고.
얘들아, 앉자. 선물은 여기 밑에다 놔두자.
참 저런 것도 알고 찾아간다라는 게 대견해요.
맞아.
음료수 마실 거 마실 사람 있어?
콜라 하나 마실래?
응. 난 스프라이트.
야, 얘네 자연스럽네. 탄산 먹는 게.
탄산을 아주.
그러면 어, 저기 한 명 계시는데. 아, excuse me.
과연?
이거 어떻게 해?
잠깐만.
왜, 왜, 뭔데?
음거이.
오.
음거이.
우와.
나 불렀어.
진짜 대단하다. 아니, 모르는 게 없어, 진짜로.
Uh, excuse me. Two colas and one Sprite, please.
근데 얘네 잘한다.
그러니까 너무 잘하는데요?
이야.
Thank you.
어?
어, 뭐야?
뭐야?
자스민 차일걸 이게?
오.
어떤 맛이야? 아, 안 먹을래.
왜, 왜?
아이고, 하영아.
나도 안 먹을래.
아이고, 얘들아.
근데 음료만 시키고 음식은 안 시켜요?
일단 카트가 올 거야.
아, 주문을 했어?
어, 얘들아 왔다 왔다 왔다. 어, 얘들아 왔다 왔다 왔다.
저렇게 많이 시켰어요?
이렇게 많이 시켰다고?
에? 이게 뭐야?
저게 이제 홍콩의 전통 딤섬 카트 문화인데 직접 테이블까지 카트를 끌고 와가지고요. 손님이 보고 고를 수 있도록 딤섬을 바로바로 서빙을 해주는 게 전통이래요.
아.
Can you show us the kinds of dim sum that's in the cart?
Like this one, green back.
아, shrimp. 새우.
우와, 와, 맛있겠다.
아, 살이 꽉 찼어.
Yeah, this one is uh, siu mai, pork with a little bit. Uh, Yeah, inside.
아, 먹고 싶다.
Custard, custard, uh, custard bun, like a pudding inside is sweet.
저 맛있겠다.
야, 이거 호빵처럼 만든 건가 봐, 이거.
어, 골라 먹는 재미가 있네.
Barbecue pork uh, bun.
아, 바비큐 pork. 돼지고기.
How much is it?
아, 얘하는 가격.
총무잖아요.
One uh, forty-eight.
It's if it's everything forty-eight.
like all
Uh, right now, yes.
Okay, thank you.
Thank you.
아, 저 꼼꼼한 거 봐요.
We'll take one shrimp then.
Thanks.
Uh, yes, thank you.
나, 나 저거 먹을래. 나, 나 저거 먹을래.
하영이 뭐 골랐어? 아, 찐빵.
Can we have that? Yeah, that dim sum. Yes, thank you. Oh, thank you.
This one is good.
저건 뭐예요?
오, 닭발?
어, 닭발이다.
아, 나 닭발 먹어볼까? Can you give me a 닭발?
이거를 먹는다고, 이런 거?
야, 얘들아, 딤섬 맛있게 먹는 방법 내가 알려줄까?
어, 알려줘.
자, 여기에 구멍 하나를 만들어. 구멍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딤섬에 있는 그 열이 빠져나갈 거고, 그러면 먹기가 더 편해질 거야.
<laughs> 재원이 무슨 가이드 같지 않아요?
내가 딤섬을 좀 먹어봐서 잘 알거든.
아.
딤섬 좋아하고.
먹어볼게.
어, 뜨거울 텐데.
이게 새우를 감싼 거야.
어, 맛있을 때 나오는 표정.
와, 진실의 미간.
맛있어.
어머나.
새우 알러지 없지, 오빠? 오빠 새우 알러지 없지?
아, 먹기 전에 해야 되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아이고, 진짜 잘 먹네. 응? 맛있나 보다.
육즙이 안에 또 이렇게 싹 있잖아요.
맞아요. 육즙을 머금고 있잖아요.
오,
호빵?
이야, 저 안에 저렇게 커스터드 들어있는 거예요? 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맛있네.
어, 맛있겠다.
오, good gracious.
재원이가 여기 살짝 넘치는 게 있는데 그게 귀여워.
아이고, 잘들 먹는다.
얘들아, 닭발 먹을 줄 아는 분.
닭발 나 몰라.
나 몰라.
여기 끝에 잡아서 뜯어 먹는 거 아니야?
맞아.
너, 너 애기 때 먹었어.
너 예전에 때 닭 이렇게 먹었잖아.
아, 제가 좋아하고요, 닭발을. 예.
이야.
예. 수박씨 뱉듯이.
야,
두두둑.
귀여워.
저게 유전자가 있나 봐요.
아, 웃겨.
아니, 한 손에 빵, 한 손에 닭발. 어머, 너무.
아이고.
닭 이렇게 먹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먹으라고.
아, 너 먹어보라고.
싫어.
왜 지금은, 지금은 안 먹어, 왜?
너 잘 먹었잖아, 너.
그거는 내가 뭔지가 몰랐으니까. 이거는 머리통에 달려있던 달의 바위잖아. 머리통에 달려있던 달의 바위잖아.
알고는 못 먹는다 이거예요.
나 어떻게 먹었지? 나 어릴 때 어떻게 먹었어요?
진짜 잘 먹었었어.
엄마 먹는 거 보고 그냥 무의식 중에 따라 한 거죠.
나 한 번 먹어본다. 나 한 번 먹어본다.
역시.
도전.
궁금해, 뭔가.
야.
와.
우리 얘야.
아니 이게 살이 없어. 인생 첫 닭발이라.
관절을 끊어야 돼, 예하야.
아니 언니, 응? 여기 닭발 끝에 있잖아. 엄마, 언니가 지금 빨아먹은데.
이거? 이거?
어, 거기 젓가락으로 집어. 그리고 뜯어. <laughs> 아니, 고기를 먹지 말고 발톱 있는데.
저거 쥐는 안 먹으면서 훈수만 두고 있어.
뜯어 먹어야지 왜 빨아먹어.
야, 하영이가 너보다 닭발 더 일찍 먹었는데 보수의 말 좀 들어라.
말을 못 알아듣겠구나.
와, 와, 너무 똑같아.
초보라서 말을 못 알아듣. 어머, 어머, 어머.
너무 똑같아 진짜.
왜, 왜, 왜?
아니 아니.
뭐?
아유.
아, 오케이. 여기를 잡아서.
발목을 짚고 어,
거기를 뜯어 먹어.
아이고.
어때? 맛이 어떨까?
닭발 의외로 맛있어.
그래, 맛있다니까.
진짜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Hi, hello guys.
왜, 왜? 왜 그러지?
I think you guys before didn't didn't watch the the place.
무슨 말이야?
그릇을 씻어야 돼요?
I show you the play like this one. Normally people in China, you know their place, right? This one, for this one, they put the water
oh!
Like this, and then the glass. They wash it.
어?
They wash it.
그럼 각자가 씻어 먹어야 돼?
뭐야, 이거 마신차 아니었어?
이게 무슨 말이야?
We can we can wash this with the water?
Yes, this bowl and the water, this glass is for you to wash.
어?
Now again we put the water.
아, 홍콩에는요, 이게 자기 그릇이랑 젓가락을 따뜻한 차나 뜨거운 물로 한 번 더 씻는 문화가 있는데.
야. 와. 여태 다 먹었는데 이제 와서.
저 그때 되게 놀랐어요. 왜 괜히 그때 말하냐고. 진짜 되게 난감했어요.
그러게, 뒤늦게.
그래, 뭐 이제.
끝났어.
네.
맛있으면 됐죠.
네, 어머.
네, thank you.
어, 진짜 맛있었나 보다.
Thank you.
와! 비주얼 대박.
이야.
어, 맛있겠다.
이거 맛있다.
아이고.
어, 잘 먹네.
아이들은 뭐 면은 다 좋아하니까.
그럼,
야, 얘들아 잘 먹었지? 핸드폰 앱으로 계산해 줄 수
야, 나, 나 계산기 있거든?
어.
얼마예요? 육? 아이고, 잘들 먹었네.
백팔십, 칠백.
결제 충분히 가능할 것 같거든?
오, 그래도 예산 안에서 딱 끊어서 먹었네.
그러게.
너가 얘네 지키고 있어, 오케이? 갔다 오자.
야, 갔다 오자. Uh, excuse me? We would like to pay for the food. How much is it?
어, 야 망했다.
왜?
어, 야 망했다.
뭘 맨날 망해.
<laughs> 또 놀랬는데?
부족해. 오십칠 더 필요해.
어?
왜?
아,
망했는데?
왜지? 계산을 잘못했어?
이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왜? 부족해?
I'm sorry, but can I ask you why there is more money than we thought there was?
Because in Hong Kong, when you sit down, have the tea, you need to charge.
Yeah.
So one people uh, eighteen dollars.
Oh, all right.
어머, 어떡해.
차값을 따로 붙이는구나.
그냥 주는 건 줄 알았는데 인당 그런 게 있었네요.
야, 얘들아, 내가 지금 상황 설명을 해줄게. 지금 우리가 어, 이 돈이 음식값이야. 그런데 우리가 지금 저 차값을 생각을 못했어.
어떡해.
차도 돈을 내는 문화가 있거든?
아,
큰일 났다.
어머, 어떡해, 진짜 탈탈 털었었나 봐.
설거지 해야 돼?
어쩐지 순조롭다 했어.
그럼 우리 여기서 일해야 돼?
야, 큰일 났다, 이거.
아, 어떡해.
어떻게 해야 돼, 진짜? 다음 주에 계속?
이렇게 끝난다고요, 또?
아, 나 정말.
다음 주에 서, 주방에서 시작되겠어요.